요즘 클린업 트리오의 정석이라는 넥센입니다. 넥센. 투수력이 조금 부족하고 후비 타, 후발 타자들이 안 터져서 그런데 그래도 클린업 트리오 하나는 끝장내줍니다. 이택근, 강정호, 박병호, 거기에다 플러스 장기영까지 완전 좋은 클린업 트리오의 좋은 예예요. 안타도 전부 다 스무 개씩 넘고 득점도 열 개씩은 대략 넘고 뭐 타점하고는 말 안 해도 아시겠죠. 하, 참 훌륭한 그런 토종 클린업 트리오입니다. 이렇게 국내 선수들이 잘 살아줘야 돼요. 다들 뭐 타율도 나쁘지 않고 뭐 아 물론 박병호 선수가 요 근래 와서 조금 깔아앉았습니다만은 뭐 이 정도면 양호한 것 같습니다. 딱 좋은 클린업 트리오 같네요. 내일 서재응 선수와 경기던데, 아 내일 서재응이 아니죠. 내일 엘지와 경기던데 내려갈 팀은 내려간다고 엑센은 올라갈 겁니다. 한때 현대왕조를 구축했던 그런 충신들이 아직까지 남아있을 테니까 꼭 넥센 터질 거라고 봅니다. 우리 비케 형님도 한방 터졌으면 좋겠는데 하, 안습.